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30일자 여러분들과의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최근의 주가 강한 상승 이후에 이 고점에서부터 주가가 밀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신고가 뚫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큐리옥스 바이오가 상장 이후에 고점에서부터 지지를 받았고 이 주가를 깬 이후에는 저점에서부터 올라올 때 저항을 받았던 이 55,000원대, 주가 55,000원대를 깨지 않아준다면, 이 라인에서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신고가 뚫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상장 이후에 만들어 두었던 이 고점대 물려있는 매물들이 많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주가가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할 여력이 없었다, 이렇게 고점까지 올라온 이후에 매도 물량 나오면서 투매 물량과 함께 주가가 빠졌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주가가 바로 전 고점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고점에 있는 물량들 소화가 충분히 되고 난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제가 단순히 이렇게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죠. 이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첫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세포 분석 공정에 대한 대중화 기대감이 상당히 높다, 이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세포 분석 기기에 대해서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하고 있고요. 단순히 세계 최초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미국의 FDA에서도 세포 분석 기기에 대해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만든 이 기기에 대해서 의무화가 진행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세계적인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본격적으로 이 독점에 대한 확정이 되는 순간부터는 전 고점 뚫어주면서 기사 달렸을 때 강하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대응이 조금 고민이 되실 텐데 이런 부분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실질적인 실적, 주요 계약 일정들과 2분기 예상 매출뿐만 아니라 이 내용들 토대로 5월달에 나올 핵심적인 공시 내용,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미리 확인해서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매집 추정치를 통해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상한가가 들어간 시점, 이렇게 거래 대금 들어온 부분에 대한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추정치 모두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이 보고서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 들어오셔가지고 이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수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시점, 드디어 저점 확인하고 반등을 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보시게 된다면 삼화전기와 KBI 메탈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배너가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고요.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장전인 8시 52분에 문자 주셨던 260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 오늘 삼화전기 장중에 28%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지금도 22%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KBI 메탈 마찬가지로 지금 14%까지 내려와 있지만 오전장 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종목이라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 통해서 9시부터는 제가 여러분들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 데 대해서 매도할 때 어려움 전혀 없으실 거고요. 스윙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확실히 하고요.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급하게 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매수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매수가 밑으로 내려갈 일이 거의 없는 지금 라인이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이뿐만 아니라 재료도 보시게 된다면 HBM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에 대한 확장 준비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재료가 부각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번 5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지금 매수가 대비 최소한 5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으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아니면 둘 다 적어주셔도 됩니다. 꼭 같이 적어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